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대전 도안교회를 섬기고 있는 양형주 목사입니다. 신천지 같은 그런 데에서는 명부는 생명책이에요. 구원을 결정하는 생명책. 이거를 함부로 공개하거나 빼서 원래 요한계시록에 따르면 이거는 하나님만 펼쳐서 보고 심판하는 건데 <laughs> 이게 세상 정부가 와서 이거를 가져달라고 하면 상당히 당황스러운 거죠. 그리고 이제 그 명부가 드러나면 사회 곳곳에 숨어있던 신천지인들의 정체가 드러나게 되고 이들이 받을 차별과 신분이 노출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많이 있죠. 근데 이제 보통 명단을 신천지 장소도 그렇죠. 대변인이 나타나서 1100곳을 우리가 다 공개하겠다 했는데 다른 언론사의 이 보도에 따르면 426곳이 덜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. 400곳 정도가 덜 나왔다. 그러면 왜 안 내놨을까? 그거는 이제 이들이 아직 비밀리에 하고 있는 모임 장소일 가능성이 큰 거죠. 예를 들면 센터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이제 예를 들면 이번에 대구 같은 경우에는 센터가 한 20곳 정도 있다고 예를 들어서 하면 한 센터에 한 기수에 수강하는 인원이 한 200명 정도 된다고 하면 대략적으로 한 4,000명, 3, 4,000명을 이렇게 포섭해 놓은 상태거든요. 거기서 이제 공부하고 같이 하고 뭐 이러면서 이제 가는데 3, 4,000명 정도 되면 그 중에 절반이 ip사귀라고 그러면 한 절반 정도, 그러니까 2,000명 전후로는 완전히 새로 포섭한 사람들이거든요. 이 새로 포섭한 사람 중에 또 이제 수료율이 좀 떨어지긴 하죠. 이 새로 포섭한 사람들의 명단이 왜 중요하냐면 이 사람들은 아직 신천지 정식 교인이라서 어렵다라고 하지만 실제로 신천지에서 예를 들면 예배를 드리고 코로나 바이러스, 코로나19를 보균한 상태에서 이 사람들이 센터로 오면 센터에서 감염을 시키는 거죠. 그리고 일반 사람들이 감염이 되면 각자 삶의 처소로 돌아가고 가정 식구들 다 감염되고 그리고 직장에 가면 또 다 감염되고 이게 위험한 거예요. 우리가 이제 예를 들면 대구 서구에 있는 그 방역 책임자가 코로나 왜 그랬나 알고 봤더니 신천지인이었어요. 예배 드리고 와서 직장에서 퍼뜨린 거잖아요. 그렇게 하니까 그 보건소 직원 50명이 다 자가격리를 했잖아요. 마찬가지로 이 신천지에서 예배를 드리고 보균자가 있는데 이 보균자가 센터로 가서 ip사귀가 돼서 여기 포섭하는 사람들을 완전히 신천지인이 안 됐어도 이 사람들을 포섭하고 있는데 이 사람들하고 접촉을 계속 허용하면 이 사람들이 결국 퍼져서 사회로 막 가면 그 다음부터는 완전 이게 팬데믹입니다. 어떻게 통제 불가능한 상황이 오는 거죠. 그러니까 빨리 이 명단을 확보를 해야죠.
그리고 이제 교회 같은 경우도 지난번에 그 부산에 있는 그 교회 같은 경우에도 성도 한 분이 신천지인이라는 게 드러났죠. 그러니까는 교회를 온상으로 볼 게 아니라 이제 신천지인의 명단을 교회의 대표적인 각 지역의 기독교 총연합회와 공유를 해서 이 사람들의 명단을 교회와 대조해서 명단이 같은 경우에는 교회에서 이걸 격리하는 방안을 추진을 해야 이 코로나가 기존 교회로 들어오질 않습니다. 예. 근데 지금은 문제는 대부분 이렇게 속여서 들어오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. 신천지 안에서는 추수꾼이 있어서 고정적으로 교회에 들어가서 교회의 동향을 파악하고 보고를 하거든요. 근데 이 사람이 신천지 예배에 갔다가 옮고 와서 들어와서 있으면 이제 교회도 좀 있으면 다 감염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신천지 명단을 확보해도 그 명단 중에 그 각 지역의 교회 교인들의 명단과 매치를 시켜서 검토하는 것까지 가지 않으면 이거는 명단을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고, 자칫하면 뭐 명단을 가졌지만 그 안에서만 동선을 파악하면은 나중에 급속도로 이제 퍼져나갈 수 있는 잠재력을 차단하지 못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거죠. 이게 지역마다 그 지역 교회의 교인들의 명단과 대조를 해서 이거를 격리를 시켜야 됩니다. 추수꾼을. 네. 만약 신천지에서 이 명부를 공개해서 교회와 대조하는 거를 분명히 많이 꺼리끼지 않을까요? 그죠? 많이 꺼리낀다면 솔직하게 교회에 추수꾼이 있다라는 거를 이 명부를 주든지, 그 추수꾼만 뽑아서, 아니면 추수꾼을 물러가게 하든지. 근데 이제 이게 명확한 증거가 없으니까 우리가 모르니까 신뢰할 만한 조처를 확실히 그쪽에서도 취하지 않으면 결국은 대조해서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래야 확실하게 코로나19를 막는 이 방역의 측면에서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이 반드시 해야 될 부분이죠.